자, 이번 시간에는 일 차 부등식의 풀이 쎈수학 육십팔 페이지의 문제 세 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제 일 차 부등식이 조금 어려, 복잡해졌어. 복잡해졌어. 그런데 일 차 부등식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없어요. 분수를 쓰거나 소수를 쓰거나 아니면은 여기서처럼 괄호를 쓰는 거야. 괄호. 괄호를 쓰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괄호를 쓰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을 해야 되는데 괄호 안이 계산이 안 될 때 우리가 쓰는 방법이 분배 법칙입니다. 괄호 안이 계산 안 될 때 쓰는 방법이 분배 법칙이야. 자, 사백칠십칠 번을 한번 볼게. 지금 x를 포함한 항들을 좌변으로 보내고 x가 없는 상수항들을 우변으로 보내야 되는데 지금 괄호가 있어서 이 안에 얘들을 보낼 수가 없어요. 여기 삼 엑스들로 보낼 수가 없어. 그러면은 괄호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괄호를 제거하기 위해서 괄호 안을 계산해 줘야 돼. 그런데 x하고 플러스 삼이 동류항이 아니잖아. 삼 엑스하고 마이너스 일도 동류항이 아니지. 동류항이 아니면 계산할 수 있니 없니? 없지. 그럴 때 뭘 써야 되냐면 바로 분배 법칙을 써야 됩니다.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은 x 앞에 어떤 수가 있을 때 그 수가 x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주고 계산하는 거야. 다, 다시 이야기할게. X 앞에 어떤 수가 있으면 그 수가, 자, 쌤이 x라고 이야기했나? 자, 괄호 안에 어떤 수가 있을 때, 괄호 안에 어떤 수가 있을 때 그 괄호, 괄호 앞에 어떤 수가 괄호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다. 괄호 앞에 어떤 수가 있을 때 그 앞에 수와 괄호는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는 게 바로 분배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쌤 여기 한번 다시 써볼게. 이 식을 오 빼기, 자, 오, 오를 썼지? 얘 지금 마이너스 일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해. 근데 이 마이너스 일이 이 사이에 곱하기가 또 생략돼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일을 이 괄호 안에 곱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이야기야. 자, 얘는 이가 괄호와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서 이를 곱해주면은 얘들한테 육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써준 다음에 x를 포함한 항들은 다 좌변으로 보내고, 자, 마이너스 x는 원래 있고 육 엑스를 좌변으로 보내면 마이너스 육 엑스. 자, 그리고 플러스 오를 넘기면 마이너스 오가 돼요. 자, 마이너스 이는 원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쓸게. 플러스 오를 넘기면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을 넘기면은 플러스 삼. 이렇게 써준 다음에 동류항끼리 이제 결합을 하자. 자, 얘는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육을 결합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되고, 자, 얘는 더하기 빼기가 섞여 있으면 앞에서부터 계산, 왼쪽부터 계산해주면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칠이지. 마이너스 칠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사가 되지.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양변을, 양변을 마이너스 칠로 나누어주면, 양변을 마이너스 칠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칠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돼서 좌변은 x만 남고 우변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짝수에 있으니까 플러스가 돼서 칠분의 사라고 이렇게 써주면 돼. 자, 얘를 만족시키는 내가 지금 이 부등식의 해를 구했잖아. 그런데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게 답이 아니라 얘를 만족시켜주는 가장 큰 정수 x의 값이 얼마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수직선 하나 그리면 돼요. 수직선 그려서 영이라고 하나 써주고, 자, 칠분의 사는 일보다 작은 값이지. 일을 칠 등분을 해줘. 칠 등분을 하려면 여섯, 눈금을 여섯 개를 그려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은 얘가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이고, 칠분의 사니까 칠분의 일, 칠분의 이, 칠분의 삼, 칠분의 사. 여기에 점을 찍은 다음에, 자, 그럼 얘가 칠분의 사야. 등호가 있으니까 안을 새까맣게 칠하고, 자, 그 다음에 x가 작다고 했으니까 비스듬하게 올라가서 왼쪽으로 갑니다. 쌤이 앞 시간에 여기 화살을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된다 그랬잖아. 책에서는 답지들 전부 다 화살을 붙였길래 쌤도 이렇게 붙일게. 근데 실제로 얘 화살을 붙이나 안 붙이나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가장 큰 정수, 여기에 있는 x의 값들 중에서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는 지금 정수가 여기 영이 영 있지? 얘는 일이지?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야. 그럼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는 바로 영이 가장 큰 정수가 되겠지. 수직선에서는 항상 오른쪽에 있는 값이 크니까. 자, 그래서 x의 값은 바로 영이 됩니다. 자, 사백칠십구 번 문제를 보면, 자, 이 일 차 부등식을 푸시오. 괄호가 있으니까 뭐? 아, 괄호 앞에 있는 수하고 괄호는 곱하기로 연결돼 있다. 곱하기. 자, 얘도 곱하기. 그러면은 이 곱하기를 분배 법칙 해주면, 자, 칠 엑스 마이너스 칠 곱하기 이니까 십사. 자, 부등호 방향 그대로 써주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곱하기 이십사는 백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x를 포함하고 있는 항들은 왼쪽으로 보내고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보내면 칠 엑스 더하기 십이 엑스 부등호 방향 그대로 놔두고 여기 백부터 먼저 쓰고 빼기 십사는 오른쪽으로 보내면 더하기 십사가 된다. 자, 동류항끼리 계산 결합해주면은 얘는 칠하고 십이를 더하면 십구 엑스, 그리고 얘들 두 개 더하면 백십사. 아마 백십사가 십구의 배수가 될 거야. 한번 나눠볼게. 백십사를 십구로 나눠주면 얼마로? 육, 육, 구, 오십사, 육, 구. 육으로 한번 해볼까? 육, 구, 오십사, 육, 일은 육, 백십사. 그렇네. 자, 그러면 양변을 십구로 나누어주면 십구로. 쌤이 여기서는 지금 다시 안 쓰고 바로 나눴지. 왜? 양수로 나눠줄 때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니까 그냥 이 밑에 바로 쓰면 돼. 그렇게 해놓고 얘하고 얘 약분시키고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은 약분하면 일분의 육이 돼서 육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x는 육보다 작다가 바로 이 부등식의 해가 된다. 그 다음에 사백팔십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이 문제는 사실 조금 복잡한 문제인데 이 문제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문제는 신경을 바짝 써서 외워주라. 얘도 근데 두 단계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단계, 일 단계, 그 다음에 이 단계로 되어 있어. 그러면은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볼게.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눠 생각하면 좀 쉬워. 자, 일 단계를 얘부터 먼저 계산하면 분배 법칙을 해주면 여기 쓸게. 팔 엑스 빼기 십이. 얘 분배 법칙 하면 자, 부등호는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x를 포함하고 있는 항은 좌변으로, x가 없는 항은 우변으로. 그러면은 팔 엑스 더하기 x, 자, 마이너스 삼부터 써주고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십이가 되지. 자, 그러면 좌변은 동류항끼리 결합시켜주면 구 엑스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삼과 십이를 더하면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큰 수 빼기 작은 수를 한 다음에 절대값만 따진다. 절대값 큰 수 빼기 작은 수를 한 다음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라고 이렇게 외우면 돼. 지금 쌤이 이야기한 게 무슨 말이냐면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절대값이 큰 수에다가 절대값이 작은 수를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 얘가 플러스니까 플러스라고 안 쓰고 그냥 이대로 놔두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구 엑스, 자, 우변은 십이 빼기 삼이니까 구가 되겠지. 자, 양변을 x의 계수인 구로 나눠주면 얘는 약분해서 x는 구분의 구니까 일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x는 일보다 작다. 얘가 근데 답 아니야. 자, x는 일보다 작은데 지금 뭘 구해야 되냐면은 대문자 A가, 대문자 A가 오엑스, 오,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래. X가 지금 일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가 대문자 X의 값이래. 그러면 대문자 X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냐면 이거에 지금 얘를 지금 기억을 해야 된다. 대문자 X, 대문자, 내가 X라고 했나? 대문자 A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대문자 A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X는 일보다 작다를 가지고 얘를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어떻게 만드니? 먼저 마이너스 오를 양변에 곱해볼게. 양변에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자, 일에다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그냥 마이너스 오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니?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그리고 양변에 이를 더해주면, 자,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이를 써주면, 자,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오하고 이를 계산 한번 해볼게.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절대값이 큰 수 빼기 절대값이 작은 수를 한 다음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여준다. 이게 공식이야. 나중에 익숙해지면 공식으로 풀 필요 없어. 그냥 아, 마이너스 오하고 이를 더하면 어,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이야기야. 자, 그리고 놓고 좌변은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라고 한 번 더 쓰고 우변 계산해주면 오 빼기 이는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이제 봅시다. 쌤이 지금 무슨 일을 했냐면은 x가 일보다 작다라는 이 부등식을 가지고 좌변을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로 만들었어. 왜? 바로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가 대문자 A니까. 그러면 얘를 대문자 A라고 다시 바꿨으면 대문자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돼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찍어놓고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니까 비스듬하게 올려서 이쪽으로 화살을 뭐 이렇게 선을 꺼주고, 그러면 이 부분에 나타난 값들이 바로 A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얘를 대문자 A가 바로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자, 이 범위 안에 들어있는 정수를 쌤이 표현을 표시를 해볼게요. 마이너스 삼 다음에 누가 와야 되니? 마이너스 이가 와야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와요. 그 다음에 영이 와. 그리고 더 그리면 자, 일이 오고 그리고 이가 오고 이런 식으로 정수가 오지. 그러면 이 범위에 들어가 있는 정수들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누구냐 이 말이야. 가장 작은 정수인 A의 값은 이 말이야. 가장 작은 정수인 A의 값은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 문제는 풀이를 그냥 정확하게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누는데 이 단계에서, 이 단계에서 x가 일보다 작다라는 거에서 시작해서 우리 식의 값 구하는 걸 했었거든. 얘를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로 만들어줘서 걔를 최종적으로 a라고 다시 써주는 이 과정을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된다.